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2월 18일 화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지수는 대통령의 날로 휴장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은 1.26%, 프랑스는 0.13%, 영국은 0.41%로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욕 3대 지수는 대통령의 날을 맞아 휴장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날은 매년 2월 셋째 주 월요일입니다. 이에 따라 나스닥과 뉴욕 증권거래소는 화요일 날 재개장 예정이고 미국 채권시장 또한 함께 휴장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뉴욕 증시가 휴장한 가운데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가능성과 유럽 기업 실적 호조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16일 현지 시간으로 우크라이나 종전을 논의하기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매우 곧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서 유럽 패싱 우려가 확산하면서 유럽 정상들은 파리에서 긴급 정상회담을 열고 트럼프 대통령 유럽 배제 결정에 대응하는 방법과 향후 유럽 안보를 보장하는 방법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이 글로벌 관세 전쟁 여파도 여전히 주목되는 요인입니다. 유럽연합 EU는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면 단호하고 즉각적인 대응에 나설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제유가는 러시아 송유관 펌프장 피습이 일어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WTI는 71.39달러 0.92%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날 시장은 미국 대통령의 날 휴일로 인해 조기 폐장하면서 거래량이 다른 날보다 저조했습니다. 다만 이 공급 불안이 커지면서 유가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관세 관련 긴장과 달러 약세 상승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2890.49달러 0.5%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2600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2610.42포인트 0.75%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 하락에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2241억 순매도, 기관은 2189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태영건설이 지난해 흑자 전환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어제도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은 전고체 테마 상승 속에 차세대 배터리 성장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어제도 반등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가 반등이 나왔는데 하반기 가동률에 따른 실적 회복 기대감에 간만에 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1.61% 768.48포인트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3A로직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엔비디아의 개인용 AI 슈퍼컴 LPDDR5X 사용해 LPDDR5 5G LOT 사물 인터넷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3A로직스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버넥트는 올해 AI 바우처 사업 공급 기업 선정 소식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오름테라퓨틱스는 BMS 등과 바이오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 부각과 신규 상장 이틀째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름테라퓨틱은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동국생명과학은 조영제 전문 업체로 어제 신규 상장한 업체입니다. 3빌리언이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요. 한국 아스트라제네카와 비정형 용혈성 요독 증후군 관련 업무 협약 MOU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3빌리언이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3빌리언 또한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GNC에너지도 지난해 실적 호조로 어제 간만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GNC에너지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어제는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제2의 HBM이라고 불리는 소캠, SOCAMM, 소캠 관련 협의 소식이 나오면서 반도체 종목들의 강세가 나타나면서 특히 PCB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오니골딩스도 반도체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CM텍, TLB는 쇼캠용 기판 공급 협력 소식이 나오면서 새롭게 이제 테마가 형성되면서 소캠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스템은 세대 반도체 장비 메모리 3사 공급 확대와 3세대 습도 제어 장치 출시 임박 소식이 나오면서 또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오니홀딩스, CM텍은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스킨앤스킨은 30억 규모 전환사채권 발행과 19.99억 원 규모의 제3자 유상증자 결정 모멘텀 지속되면서 스킨앤스킨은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에이럭스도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 올해부터 미국항 드론 수출 증가 기대감에 에이럭스도 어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노시뮬레이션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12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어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올릭스는 미 일라이릴리와 9,116.73억 원 규모의 공동개발과 라이선스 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고, 기술 특례 상장, 제약 바이오 연구개발, 우수기업 매출액 특례 요건을 충족하면서 올릭스가 어제도 또 새롭게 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피노는 LNF와 25.145원 규모의 NCM 전구체 공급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어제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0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